주거환경 개선을 통한 서부시장 일대 지역개발 양동호, 이강희, 김진아 발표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대상지 소개, 대상지 문제 분석, 계획 목표 설정, 해결사례 연구, 수합 분석을 진행하겠습니다. 대상지 소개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 강릉시 서부시장 일대이며 면적은 10만 8,759제곱이며 강릉시 용강동, 홍제동, 교동의 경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022년까지 현대자동차 그룹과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한 바가 있습니다. 대상지 문제 분석입니다. 대상지는 노후화된 골목으로 건물은 물론 전봇대, 도로 등 공공시설의 노후화가 많이 진행되어 미관상 보기 좋지 않습니다. 좁은 길목길이 다수입니다. 길이 좁아서 갑자기 차가 튀어나오는 등 위험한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주차 공간이 부족합니다. 주차 공간이 부족해 골목마다 불법 주차가 만연하고 있습니다. 계획 목표 설정입니다. 노후화되고 좁은 골목, 노후화된 주택, 주차 공간이 부족해 골목마다 불법 주차가 만연, 미관상 좋지 않은 골목을 도로폭 확장을 통해 소방도로 확장으로 이끌어내고 노후주택 개선을 통해 지역 미관 개선 및 편의성을 향상하고 공영주차장을 설치하여 주차 공간이 확보하고 세트들을 적용하여 범죄가 발생하기 어려운 환경을 설계하려고 합니다. 해결 사례 연구입니다. 서울 목동 엄지마을은 리모델링을 통해 기존 주택을 고쳤음으로써 주민들의 정주권을 보장함과 동시에 도로, CCTV 등 기반시설 정비와 공동이용시설 확충을 함께 이루어냈습니다. 중심가로에는 바닥 조명을 활용한 보도, 차도 분리 디자인을 적용해 보행자 안전을 강화하였습니다. 계단 정비, 쓰레기 무단투기 지역 개선으로 주민 공동체 활성화 거점이 될 쉼터와 공동이동시설을 신규로 조성하였습니다. 두 번째 예시입니다. 안양 명학마을입니다. 안양 명학마을은 노후화된 주거 환경, 인구 감소, 지역 경계 침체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추진한 지역입니다. 주거환경 개선, 공동체 활성화, 지역 경제 회복이라는 목표를 설정하였고, 노후주택 리모델링과 골목길 정비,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 선 공간, 복합 문화시설 조성을 포함하였습니다. 또한 주민 참여를 기반으로 한 상향식 재생 방식을 사용하여 지역 주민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하였습니다. 수합 분석입니다. 도시건축 환경에 적합한 설계와 효과적인 사용을 통해 주민들의 편의와 안정을 보장합니다. 세테드가 안정적으로 기능하기 위해서는 지역사회 범죄 예방 활동을 위한 법적 근거가 필요하지만 아직 재정 추진 중에 있습니다. 도시재생 진행 중 지역 공동체 활성화로 용강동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며 서부시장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주변과 어울리지 않거나 절제되지 않은 디자인은 오히려 지역 정체성에 혼란만 가중시키며 사후 관리가 되지 않을 경우 다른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